국토종주 이틀째를 시작합니다.
자, 둘째 날 아침 시간이 8시 3분 출발!
아침 저녁에 좀 일교차가 있어서 아침에는 좀 쌀쌀하더라고요.
자,
근데 시작하자마자 오르막길이라서 첫날에는 잘 몰랐는데 둘째 날 자고 일어나니까 허벅지가 너무 아프더라고요. 단단해져가지고 힘들었어요. 주변에 아무도 없고 이렇게 조용하게 아침에 자전거 타니까 기분은 되게 좋았습니다. 옆에 이제 찻길에 꽃들도 많이 피어 있고요. 이날 부산 쪽에는 비가 온다고 예보가 돼 있었는데 일단 좀 흐린 날씨로 시작을 했습니다. 오전에는 맞바람이 많이 불어서 좀 힘들었어요. 지금 바람 소리 들리시죠? 바람이 엄청 불더라고요. 또 이렇게 멋있는 절벽도 보이고요. 강을 따라 달리니까 이런 모습들이, 풍경들이 자주 보이더라고요. 멋있었어요. 여기 합천 창녕보에 이제 거의 다 왔어요. 너무 예쁘죠? 멋있더라고요. 네, 합천 창녕보에 도착했습니다.
창녕보 인증센터 도착.
숙소에서 아침에 그렇게 멀지 않은 곳이어가지고 한 10km 정도 달렸던 것 같아요. 네, 1시간 못 걸렸네요. 제가 한 9시 되기 한 10분 전에 도착을 했어요. 저는 이렇게 뭔가 시골길을 달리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 뭔가 아침이라서 그런지 되게 조용하기도 하고 농사 짓는 것도 구경하면서 가니까 너무 좋았습니다. 기분이. 평지여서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이제 오르막은 허벅지가 너무 아파서 조금 두렵더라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바람이 엄청 많이 불어가지고 달리는데 조금 더 힘들었던 것 같아요. 나중에 달리고 나서 알았는데 저는 분명히 이 자전거길 안내표를 보고 달렸는데 이게 우회하는 길이더라고요. 저는 근데 너무 다행인 것 같아요. 허벅지가 너무 아팠어가지고. 이런 시골 마을길을 가는데 여기는 또 아직 비포장 길이더라고요. 그래서 짧은 구간이긴 했지만 이런 또 흙길도 달리고요. 또 이렇게 달리다 보면 꽃들이 또 이렇게 예쁘게 펴 있습니다. 확실히 부산에서의 그런 느낌보다는 꽃이 덜 핀 건지 아직은 봄의 기운이 좀 덜 하더라고요, 여기는. 봄에 국토종주 하기를 잘한 것 같아요. 진짜 꽃 구경은 원 없이 했습니다. 가는 길에 이렇게 <laughs> 사진도 찍어주고요. 중간중간에 이렇게 나무 데크길도 잘 돼 있고 이게 자전거 길이기도 하면서 산책로인데 하지만 오르막은 정말 힘듭니다.
허벅지가 지금 아프니까 빨리 바로 가자.
힘내. 오, 아파트들이 보이기 시작했어. 도시다. 하, 달성. 오, 소똥 냄새.
주변에 자전거 타시는 분도 없고 사람도 없고 하니까 이게 가축이나 동물들 보면 반갑더라고요.
아, 지금 이제 대구에 들어왔는데 밥 먹을 데가 있을지 모르겠네요. 여기를 한번 가볼까? 백년 도깨비 시장.
이때가 한 11시 정도 됐어요. 오전 11시.
할머니 식사 돼요? 지금 식사 돼요? 네.
다행히 여기 현대식당이라는 곳에 할머니께서 아침 일찍부터 식사 준비를 하시고 계시길래
할머니 국밥 하나 주세요. 소구레 국밥,
여기서 아침밥을 먹었습니다.
국수.
이게 소구레국밥이라는 국밥인데요. 맛있더라고요. 저는 제 입맛에 잘 맞았어요. 오늘도 한 150km를 달려야 되기 때문에 쉼없이 천천히라도 계속 꾸준하게 달려줍니다.
현재 위치 부근에 인증센터가 있습니다. 사이버 인증 등록을 진행하시겠습니까? 인증센터 사이버 인증 등록이 완료되었습니다.
이제 달성보까지 38km 정도 거리였는데 도착을 했습니다. 그때가 한 12시 정도 된 것 같아요. 거리를 확인해 봤는데 낙동강 길이 진짜 길긴 길어요. 지금 이 정도밖에 안 온 거예요. 갈 길이 멀어서 또 바로 출발을 합니다. 이게 길이 이국적으로 예쁘더라고요. 여기는 분명히 부산에서의 그런 활짝 화사한 봄 느낌이 아니죠. 이게 확실히 조금 더 남쪽이냐 경북 쪽이냐에 따라서 이 차이가 나는 건지.
꽃이 폈는데 여기는 꽃이 폈네. 진짜 오면 안 되는
바람이 많이 불어서 이 꽃들이 좀 날리더라고요. 근데 이게 카메라에는 잘 안 보이는데 기분 되게 좋았습니다. 꽃비가 내려가지고.
오, 시원해. 올라가자, 올라가자. 꽃비가 내리네, 꽃비. 여기가 고령군이구나.
가보자. 지금 현재 시간은 1시 1분. 고고! 경상북도 고령 도착!
옥정보에서 이제 강정 고령보까지 23km인데 거의 다 왔죠.
자,
가는 길에 옆에 이렇게 작품들도 전시를 해놔서 심심하지 않게 구경하면서 갔어요.
오, 장군님.
저 앞에 또 멋진 장군님이 말을 타고 계시길래 찍어봤습니다.
와우, 멋있다.
이제 강정 고령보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 찾았다. 인증센터.
여기는 또 옆에 시내랑 가까운 건지 여기는 또 즐기시는 분들이 자전거 타시는 분들도 많고 꽤 있으시더라고요. 도착한 시간은 1시 반 정도 됐고요.
인증 완료.
그 다음 칠곡보를 가기 위해서 36km 정도 거리를 또 달려야 됩니다.
와, 여기 엄청 시원하다 진짜.
근데 여기가 엄청 시원하더라고요.
와,
그래서 이런 보에 이렇게 바람 쐬러들 오시는구나 이렇게 느껴질 정도로 엄청 시원했어요, 여기가.
시원해. 와, 햇빛이 너무 뜨거워. 녹아 들어갑니다. 녹아 들어가. 와, 녹는다 녹아. 여름엔 절대 못하겠다 이거. 와.
한여름에는 정말 힘들 것 같아요, 이 국토종주 하는 게. 그늘을 해줄 만한 게 하나도 없으니까.
오아시스 발견. 살았다. 아, 살았어, 살았어. 지금 2시 50분. 물 하나 먹고 가야겠다. 아, 플러스 원. 와, 진짜 죽다 살아났네. 빙수 잘 먹겠습니다. 이게 먹고 인증센터가 저긴가?
네, 채우고 보니까 바로 금방 또 칠곡보가 나오더라고요. 4시에 도착을 했습니다. 칠곡보가 굉장히 유명한가 봐요. 여기에는 정말 또 나들이 나오신 분들이 엄청 많이 계시더라고요. 네, 그리고 바로 또 출발을 했습니다. 그 다음 인증센터가 구미보인데요. 또 35km를 열심히 또 달려줘야 됩니다. 저는 이 길이 되게 이국적이고 예쁘더라고요. 낙동강 중에서 저는 이 길이 제일 예뻤던 것 같아요. 바람이 엄청 불어서 또 꽃비가 내립니다. 너무 예쁘죠? 벌써 해가 지려고 합니다. 정말 쉬지 않고 계속 라이딩을 한 것 같아요. 또 이렇게 소똥 냄새가 나면 좋아요. 역시 저는 서울 촌놈이라서.
가는 길에 길이 끊겨 있어서 비포장 도로를 이렇게 우회하는 길인데요. 이렇게 옆에 공사를 하더라고요. 브롬톤이 이렇게 확실히 타이어가 좀 두께가 있다 보니까 잘 달립니다.
예.
네, 구미보에 도착을 했습니다.
나왔다.
구미보 도착했을 때가 6시 20분 정도예요. 또 고민을 했습니다. 숙박을 또 해야 되기 때문에
예.
오늘도 어김없이 야간 라이딩을 합니다.
거의 다 왔다.
19km만 더 가면 낙단보까지 갈 수 있는데요. 다행히 그나마 이제 19km라서 그래서 생각보다 금방 도착을 했습니다.
너무 빠르다. 아, 다 왔어. 낙단보.
때가 한 8시, 한 8시 반 정도 된 것 같아요. 예쁜 정자 같은 데도 있고요. 이 마지막 이 오르막길 힘들었어요.
자, 낙단보 인증센터. 예. 여기 힘들다. 와우.
낙단보 인증센터.
됐어.